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출애굽기 1장 1절에서 22절까지 말씀입니다. 먼저 1절에서 7절 읽겠습니다. 야곱과 함께 각각 자기 가족을 데리고 애굽에 이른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르우벤과 시므온과 레위와 유다와 잇사갈과 스불론과 베냐민과 단과 납달리와 갓과 아셀이요. 야곱의 허리에서 나온 사람이 모두 70이요. 요셉은 애굽에 있었더라. 요셉과 그의 모든 형제와 그 시대의 사람은 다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출애굽기를 시작하는 애굽에 이른 야곱의 아들들의 명단은 출애굽기가 창세기에 연결된 기록임을 나타내며 독자들로 하여금 창세기에 이어 출애굽기를 읽도록 유도합니다. 이 명단은 창세기에 기록된 하나님이 택한 아브라함의 자손인 야곱과 그의 아들 및 자손들이 애굽에 이르러 430년을 보낸 후 어떤 상황에 처했는지를 자연스럽게 소개합니다. 이 명단을 시작으로 출애굽기에서 신명기까지 하나님이 모세를 지도자로 세워 이 야곱의 자손들을 애굽에서 구해내시고 약속의 땅으로 얼마나 신실하게 인도하시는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출애굽기 1장 1절에서 5절에 애굽에 이른 야곱의 아들들의 명단은 창세기 46장 8절에서 27절에 나오는 명단의 축소판입니다. 애굽의 총리가 된 요셉 덕분에 안락한 생활을 보장받았던 이 야곱의 아들 세대는 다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그 후손들은 여전히 애굽에 머물러 살고 있습니다. 애굽으로 온 야곱의 후손인 이스라엘 백성들은 점점 번성하고 강한 민족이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의 번성은 먼저 하나님의 생명의 축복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생명력이 없는 티끌로 인간을 만들고 생기를 불어넣어 생명을 가진 인간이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생명 창조는 여기서 끝나지 않으며 인간의 번성을 통한 생명 창조로 연결되고 지속되게 하셨습니다. 인간을 창조하신 후 그들을 축복하실 때, 그리고 노아 홍수 후 방주에서 나온 노아와 그의 아들들을 축복하실 때 하나님은 생육하고 불어나고 번성하고 땅에 가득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이제 출애굽기 1장 7절에서 이스라엘 번성에 대한 설명으로 하나님이 창세기에 언급하신 생육하다, 불어나다, 번성하다, 가득하다 라는 네 동사가 반복되었고 강하다 라는 동사가 추가되었습니다. 이 같은 생명 창조와 번성의 축복은 하나님의 놀라운 창조 능력과 인간에 대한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보여줍니다. 둘째로 이스라엘 자손의 번성은 하나님이 택하신 이스라엘의 조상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과 관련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번성하게 하여 그 후손이 별처럼 모래처럼 많아지고 그로부터 민족과 왕들이 태어나게 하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이 약속은 아브라함의 후손인 이삭과 야곱에게 재확인되었습니다. 이제 야곱의 아들들이 애굽으로 온 후 400여 년이 지났고 이스라엘의 번성은 애굽 왕의 눈에 띌 정도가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하나님의 약속은 명백히 성취되었음이 증명되었습니다. 아이를 낳지 못하는 아내를 둔 아브라함과 맺은 하나님의 언약은 인간의 생각으로는 믿기 어렵고 허망한 약속 같았습니다. 그러나 세월이 흘러 하나님 때가 이르자 이삭이 태어났으며 이제 그의 자손이 많아져 이스라엘이라는 한민족으로 형성되기 이르렀습니다. 그러므로 앞으로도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자손과 관련하여 언급한 다른 약속, 즉 그들을 이방 땅에서 이끌어내신다는 약속, 왕을 주신다는 약속, 아브라함을 통해 땅의 모든 족속이 축복을 받게 될 약속이 가깝거나 먼 미래에 확실하게 성취될 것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8절에서 11절에 읽겠습니다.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 애굽을 다스리더니 그가 그 백성에게 이르되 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이 우리보다 많고 강하도다. 자, 우리가 그들에게 대하여 지혜롭게 하자. 두렵건대 그들이 더 많게 되면 전쟁이 일어날 때 우리 대적과 합하여 우리와 싸우고 이 땅에서 나갈까 하노라 하고 감독들을 그들 위에 세우고 그들에게 무거운 짐을 지워 괴롭게 하여 그들에게 바로를 위하여 국고성 비돔과 라암셋을 건축하게 하니라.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의 번성은 아이러니하게도 그들에게 학대와 핍박을 가져주는 직접적인 원인이 되었습니다. 애굽의 총리였던 요셉의 시대가 끝나고 세월이 흐른 후 이스라엘 자손은 애굽에서 이방인 노예로 전락했습니다. 이제 요셉에 대해 전혀 아는 바가 없는 자가 새로운 애굽 왕이 되었습니다. 이 왕의 등장은 이스라엘 자손에게 큰 해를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는 수가 많고 강한 이스라엘 자손이 전쟁이 날 때 애굽의 적과 손을 잡고 애굽을 공격한 후 나라를 떠나게 될지도 모른다는 위협을 느꼈습니다. 그리하여 이를 막기 위해 이스라엘 자손을 비돔과 라암셋과 같이 식량이나 무기 등을 저장하는 국고성 건축 노역에 가담시켜 학대하고 핍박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이스라엘이 받고 있는 학대는 애굽 왕의 전략이었지만 한편으로 이런 억압과 학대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예고하신 일이었으며 하나님의 놀랍고 큰 출애굽이라는 이스라엘 역사와 이스라엘 자손이 가나안 땅의 축복을 누리기 위해 거쳐야 할 관문이었습니다. 다음은 12절에서 16절 읽겠습니다. 그러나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번성하여 퍼져나가니 애굽 사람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를 엄하게 시켜 어려운 노동으로 그들의 생활을 괴롭게 하니 곧 흙 이기기와 벽돌 굽기와 농사의 여러 가지 일이라. 그 시키는 일이 모두 엄하였더라.
애굽 왕이 히브리 산파 십브라라 하는 사람과 부아라 하는 사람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히브리 여인을 위하여 해산을 도울 때 그 자리를 살펴서 아들이거든 그를 죽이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이스라엘 자손은 애굽인의 학대에도 불구하고 계속적으로 번성하여 애굽 왕을 비롯하여 모든 애굽인에게 위협적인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애굽인은 이스라엘 자손에게 흙 이기, 벽돌 굽기, 온갖 농사일과 같이 육체적으로 힘든 노동을 시키며 그들을 못살게 굴었습니다. 육체적인 노동의 강도를 높이고 학대를 심하게 해도 이스라엘이 끊임없이 번성하자 애굽 왕은 이제 산파를 이용해 이스라엘 자손을 몰래 그들을 근본적으로 말살할 계략을 세우기를 이릅니다. 애굽 왕은 히브리 산파 십브라와 부아를 불러 이스라엘 여인의 해산을 도울 때 아들을 낳으면 죽이고 딸을 낳으면 살려두라고 명령합니다. 다음은 17절에서 22절 읽겠습니다. 그러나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 아기를 살린지라. 애굽 왕이 산파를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같이 남자 아기를 살렸느냐. 산파가 바로에게 대답하되 히브리 여인은 애굽 여인과 같지 아니하고 건장하여 산파가 그들에게 이르기 전에 해산하였더이다. 하매 하나님이 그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니 그 백성은 번성하고 매우 강해지니라. 그 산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집안을 흥왕하게 하신지라. 그러므로 바로가 그의 모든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아들이 태어나거든 너희는 그를 나일강에 던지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하였더라. 산파를 통한 애굽 왕의 계략은 하나님의 간섭과 산파들의 신앙으로 무산되고 맙니다. 산파들은 그들의 왕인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아들을 죽이라는 인간 왕의 명령을 거역하고 히브리 사내 아기들을 살려냅니다. 애굽 왕이 왜 아들들을 살렸냐고 추궁하자 그들은 히브리 여인들이 건강하여 자기들이 해산을 도우러 집에 도착하기 전에 이미 출산을 했다라고 대답하여 위기를 모면했습니다. 산파들의 이 같은 행동과 말은 하나님이 그들에게 믿음과 지혜를 주셨기에 가능했습니다. 이로 인하여 이스라엘 자손들은 계속 번성하고 매우 강해졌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이스라엘 자손의 생명을 보호하려고 애쓴 산파에게도 큰 은혜를 내려 그들의 집도 번성하게 만드셨습니다. 이는 창세기 12장 3절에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을 떠오르게 합니다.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라 라는 말씀입니다. 이처럼 이스라엘의 번성과 강성함을 꺾기 위한 노역 정책과 산파를 이용한 계략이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자 애굽 왕은 히브리 사내 아이가 태어나면 나일강에 던지라고 명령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말살할 것을 공식적으로 선포하게 이릅니다. 애굽 왕의 책략은 우주의 왕이신 하나님의 지혜와 계획 아래 계속 무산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번 선포는 피해갈 길이 없는 막막함으로 큰 긴장을 조성합니다.
이 난관을 하나님이 대체 어떻게 해결하실까요? 오늘 본문을 출애굽기 전체에서 읽어보면 하나님께서 하신 놀라운 일들이 대조적으로 전개되었습니다. 첫째, 이스라엘 자손이 노역을 짓고 있던 애굽 왕의 국고성을 어떻게 마무리되었는지 모르나 출애굽기 마지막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하나님의 집이 성막을 건축함으로 끝납니다. 둘째, 지금은 히브리 사내 아이가 죽어가고 있으나 출애굽기 전에는 애굽의 장자들이 죽어갑니다. 셋째, 애굽 왕의 이스라엘 민족 말살 정책은 하나님의 계획 아래 이스라엘 민족의 탄생을 불러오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출애굽기 1장 1절에서 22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묵상하고 적용해야 될까요? 하나님은 신실하며 전능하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야곱에게 약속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번성하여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십니다. 또한 바로의 압제와 학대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이 더욱 불어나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우리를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삼으셔서 지금도 이 약속을 성취하시며 우리가 당하는 역경과 고난마저 사용하셔 선을 이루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약속하시고 그 약속을 이루신 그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오늘도 잊지 말고 믿음으로 나아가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